와, 대전이 생긴 이후로 제일 많이 모였어. 존경하는 오천삼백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팔백오십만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는 삼일절 날 광화문 광장에서 천만 최소한 많으면 삼천만을 모아서 국민 저항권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새로 건국을 하기 위하여 오늘은 저희들이 대전역 광장을 찾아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기자들하고 시간도 자유, 주제도 자유하고 기자들과 토론을 할 때에 윤석열 대통령이 한 말이 있어요. 뭐라 그러냐? 대한민국의 최고의 권위는 헌법이지만 헌법 위에 또 하나의 권위가 있다. 그게 뭐냐? 국민 저항권이라는 거야. 직접 윤석열 대통령이 조선일보 기자가 깐족거리니까 그 깐족거리는 그 기자 앞에 이렇게 대답하는 걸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우리 이 헌법 제도 하에서 물론 뭐 더 궁극적인 헌법 수호 세력은 뭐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말이 있지만
한 번만 더 들어봤어요.
우리 이 헌법 제도 하에서 물론 뭐 더 궁극적인 헌법 수호 세력은 뭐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말이 있지만.
자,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 오천삼백만 국민들은 헌법의 지배를 받게 돼 있어요. 그러나 헌법 위에 또 하나의 권위가 있다 이거야. 그게 뭐냐? 국민 저항권이요. 그러면 이 국민 저항권을 언제 발동했느냐? 사일구 때 발동했습니다. 사일구 때. 사일구 때 국민 저항권이 일어나니까 정치 체제가 다 바뀌고 이승만 대통령 하야하고, 그리고 삼일오 부정선거했던 사람들은 다 사형당해버리고, 그리고 정치 체제도 이제 내각제로 바뀌었어요. 내각제로. 그러니까 국민 저항권이 이렇게 무서운 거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번에 삼일절 날 광화문광장에서 아예 내킨 겸에 대한민국에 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다 광화문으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나오실래요? 만약에 북한의 연방제로 가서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안 와도 돼요. 안 와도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재명 이놈이요, 계속 노래를 부르듯이 뭐라 그러냐. 이재명의 자서전 있죠. 대한민국을 혁명하라. 이거 한번 보세요. 대한민국 혁명하라는 이 책의 내용을 내가 줄을 다 그어가면서 읽어봤어. 읽어봤더니 제일은 뭐냐? 주한미군을 철수하라는 거예요. 주한미군 철수하라. 내가 대전 시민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어요. 주한미군 철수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런데 아직도 이 대전에서, 충청도에서 아직도 이재명을 쫄쫄 빠는 인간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놈들은요, 잡아서 다 북한으로 보내버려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뭐냐? 연방제 통일이라는 거야. 연방제 통일은 지금도 더불어민주당에서 육 번 정강정책 딱 육 번에다가, 아니 창피한지도 모르는가 봐. 이걸 버젓이 써놓고 있어요. 한번 보세요. 이게 더불어민주당의 정강정책이면 국가로 말하면 헌법이 헌법. 여기다가 뭐라고 써있어요? 연방제 통일하다가 연방제 통일. 이거는요, 헌법 위반입니다. 헌법 위반. 연방제 통일은 김대중부터 시작됐는데 김대중이 개자식이 북한에 가서 연방제 통일을 서명했어요. 그 다음에 노무현이가 가서 또 서명했어요. 문재인이가 가서 못 박아버렸어요. 문재인이가. 그래서 연방제 통일을 하면요, 대한민국을 북한에다 갖다 바치는 거야. 그러면 혹시 여러분 중에 교회 다니는 사람 손 들어봐요. 교회 다니는 사람. 아유, 많네. 손 내려봐요. 그렇지. 교회 안 다니면 여기 오지도 않지. 그러면 연방제 통일하면, 북한의 연방제 통일로 가면 교회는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이 개자식이 뭐라 그랬냐. 계속 지금 노래를 불렀어. 계속. 심지어 기독교인들을 속여 처먹으려고 이 새끼가요, 장종현, 장종현 목사한테 안수기도 받는 거, 그 영상 한번 찾아봐요. 참 기가 막혀요. 나는요, 한국 교회 목사님들 보면 정말 한심스러워. 책을 읽든지 공부를 하든지 안 하면 전광훈 목사의 테레비 연설이라도 제대로 듣든지. 지금 나라가 이렇게 된 것은요, 실제 이렇게 된 이유는 한국 교회 목사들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오늘날 한국 교회 목사들, 대전에 있는 목사들이 오늘날 시국 상황에 대해서 설교 시간에 설교하는 거 설교해요?
안 하지? 목사 사표 내란 말이야. 나라가 다 망해졌는데 지금 나라가 나라가 끝장나는 상태인데 말이야. 어? 그리고 이게 지금 이게요, 이재명 이놈이 기독교를 먹으려고 세상에 장종현한테, 한교총 대표장한테 안수기도 받는 거 한번 보라고. 자, 한번 들어보세요.
식구들이 좀 늦었다는데.
차가 막혀가지고.
오셨, 오셨는데 앉으시기 전에 먼저 사진 하나 찍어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러시죠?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어, 가, 예.
한 이 년 전에 뵀던 것 같은데 벌써요.
예. <laughs> 이 세월이 이렇게 빨라요.
두 분 악수하시면 어떨까요?
예?
그러시죠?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자, 비실장 괜찮아요.
네, 네, 아니, 괜찮습니다, 저는. 예.
네. 네, 못 오시네.
예. 온다 그랬어? 난, 나한테 온다 그랬어.
못 오시.
예?
김민석 수석님 오시기 전에 저 있을 때만 기도 한 말씀, 기도 한 번
예. 예?
<laughs> 기도해달라,
해주시죠. 저 있을 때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김민석, 저기,
기도해달라고.
아니, 오기 전에. <laughs> 오기 전에.
왜, 왜요? 아, 이 박찬대 원내대표님이 성령 충만한 분이야, 저분이.
그러니까 두 분 안 계실 때. 예. 아, 그, 그런 게 다 놔둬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놔둬도 되고.
나도 되고,
제가 좀 많이 부족하니까.
때에 따라 솔로몬 같은 지혜를 주셔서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피할 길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엘리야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하나님이여 천군 천사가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불기둥으로 아버지 구름기둥으로 대로와 같이 활짝 열린 것처럼 대표님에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이 대로와 같이 활짝 열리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여야가 하나가 되고 정부가 하나가 되어서 어려움을 당하는 이 시점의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우리 대표님에게 능력과 힘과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멘.
내가 박찬대 의원을 내가
자, 보세요. 왜 이 장종현 이놈이 이따위로, 이따위로 기도를 하느냐. 양쪽에 다 보험 들라 그러는 거야. 만약에 이재명이가 대통령 될 수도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오늘날 한국교회 목사들이요, 다 이 모양이요. 다 장종현 같은 이런 인간들이라고. 양쪽에 보험 드는 거야. 양쪽에 보험 들어. 우리는 절대로, 우리는 북한의 연방제로 가면 돼, 안 돼?
그래서 이 지금 제가 한번 들어보세요. 이 인간들이 하는 짓이. 그리고 또 이놈은 노래를 부르는 게 계속 뭐냐, 주한미군 철수하라 그래. 주한미군 철수하면 돼요?
안 됩니다!
이건 내가 하는 말이 아니고 지가 스스로 떠드는 말이야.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제 이 미점령군하고 미점령군하고
미군 철수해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그래서 야, 다행이다. 여기 찬스다. 여기 찬스다.
자, 미국을, 미군을 점령군이라 그래. 점령군. 이거는요, 이, 이놈은 완전히 북한으로 내쫓아버려야 돼, 이놈은. 그리고 대기업 해체한다. 대기업 해체하면 돼요, 안 돼요? 연방제 통일하면 돼요, 안 돼요? 이게 이 사람의 신앙이라고. 이재명의 신앙이야. 어? 그런데 이러한 이재명을 지금도 줄줄 빠는 국민들이 사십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 그래 결국은 국민들이 나라를 망치는 거야, 결과적으로. 아니 금방 알아차려야지. 이 새끼가 기독교인들을 다 먹으려고 말이야. 자기한테 기도 좀 해달라고 말이야. 어? 이건 사기꾼이야, 사기꾼. 아니 이재명 이 새끼가 교회 다녀 안 다녀? 기독교인이 맞아 안 맞아? 이런 나쁜 놈이 어디 있어 말이야. 그러니까 한국 교회가 힘이 세니까 교회를 먹으려고 이런 개지랄을 떠는 거야. 이거요, 반드시 깜빵으로 쳐넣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가만히 보니까 이 나라가 망하게 생겼어. 중국으로 넘어가게 생겼어. 그래서 계엄령을 선포했어요. 왜? 중국의 해킹, 그 다음에 북한의 해커 부대가 우리나라 선거를 가지고 노는 거야. 그래서 이 계엄령을 선포할 때에 공수부대 특전사 이백구십사 명을 어디로 보냈냐? 중앙선관위로 보낸 거야. 여의도 국회로 보낸 거는 쇼요, 쇼. 그거는 쇼라고, 쇼. 양동격서야, 양동격서. 거기서 하는 척 하면서 실제로는 어디를 덮쳤냐? 중앙선관위를 덮쳤다고. 왜? 중앙선관위가 조작을 하니까. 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대한민국을 중국한테 넘겨주면 돼, 안 돼? 북한에 넘겨주면 돼, 안 돼?
그러려면 광화문에 이번에 삼일절 날 삼천만 명이 나오란 말이에요. 삼천만 명이. 이해되십니까? 그 나와서 뭘 하겠다는 것이냐? 우리는 국민 저항권을 밀고 가려고 그래요. 국민 저항권은 헌법 위에 권위가 있다고 아까 윤석열 대통령이 하신 말씀 들어봤죠? 헌법 위에 권위가 딱 하나가 있어. 우리나라 헌법이 최고의 권위지만 헌법 위에 권위는 뭐냐? 국민 저항권이야. 그래서 삼일절 날 우리가 이양 내킨 거 그냥 찔끔찔끔 오지 말고 한꺼번에 그냥 삼천만 명이 모여서 국민 저항권을 선포해보자 이거야. 국민 저항권이 완성되면요, 이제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들이 다 주인이 돼버려. 주인이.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김학성 교수님 모시고 내가 헌법에 대해서 김학성 교수님을 몇 자 가르쳐 주려고 그래. 헌법학자한테. 응? 아니, 헌법 전문이 뭐, 뭐, 뭐로 돼 있어요? 헌법 전문이.
헌법 전문에요.
예.
저항 문제죠, 목사님.
음.
그 보시면 어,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에, 저 우리 헌법 전문에 천명한 내용은 사일구 이념이 있었다는 사실만 알리는 것이 아니라 당시에 대한민국 국민들은 불의에 항거했다는 사실을 국민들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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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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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따라서 지금 우리에게도 불의에 항거를 해야 될 것이다 라고 헌법은 명령을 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음. 해방 후에 팔십 년 동안 오늘같이 혼돈한 시대가 있었어, 없었어요?
네. 없었습니다.
없었죠?
대통령이 불법 절차에 의해서 강제 구금되어 있고 또 어, 다추 현재 헌법재판소에서 올바른 판단을 받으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헌재마저 이념 수호 기관으로 전락해가지고요.
어. 음. 음. 네. 음. 음. 음.
대통령을 지금 약간 조롱하고 있지 않습니까, 목사님? 그런 역사는 없었죠.
자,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다 완전히 개판이야, 개판.
예. 네, 개판됐습니다. 네.
완전 개판됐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헌법 전문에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라는 것은 오늘 같은 대한민국이 혼돈할 때는 사일구처럼 하란 얘기요, 하지 말란 얘기요. 그래서 이번에 광화문 광장에 삼일절 날 삼천만 명이 모여야 된단 말이야. 모여서 뭐 할 것이냐? 사일구 이념을 계승하라고 그랬잖아. 나라가 혼돈할 때는 사일구처럼 하라고 헌법 전문에 나와 있잖아요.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래야 삼일절 날은 우리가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야. 안 그러면요, 대한민국에 살 생각하지 말아야 돼요. 대한민국의 헌법 일 조 일 항 혹시 알아요? 모르면 내가 가르쳐 드리려고.
네, 네. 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 일 조 보니까요.
예.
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라고 돼 있고요.
혹시 이 조 알아요?
아, 이 항입니다. 이 항.
이 항?
예, 예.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자, 대한민국의 모든 주권은 누구에게 있고?
국민.
국민이 아니요. 여러분이 각자 나라 그래야 돼. 나라가. 대한민국의 모든 주권은 누구한테 있다고? 확실해요? 그 다음에 뒤에 문장이 더 중요해. 모든 권력은 어디로부터 나온다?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러면 안 돼. 나로부터 나온다 그래. 나로부터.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주인이다 말이야. 주인.
아멘.
근데 주인이 주인 노릇을 못하니까 머슴들이 주인의 턱수염을 잡아당기고 난리요. 그래야 결국은 나라가 왜 망하느냐? 국민들이 멍청하면 나라가 망한 거야. 여러분들은 깨어나야 됩니다.
아멘.
주인 노릇을 해야 돼. 주인 노릇을. 이 주인 노릇을 여러분이 한다고 집에 앉아서 텔레비 앞에 앉아서 나는 윤석열 지지해, 뭐 나는 또 우파야 해봤자 헛방이요. 이것은요, 국민 저항권을 이걸 행사하려면 광화문에서 한자리에 삼천만 명이 모여야 되는 거야. 모여야 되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아니, 다시 물어볼게요. 대한민국의 주인은 누구요? 확실해? 이야, 이 대전은 좀 멍청도라고 해서 멍청한 줄 알았더니 똑똑하네. 다시 다시 한 번 더 해봐. 여러분, 대한민국의 주인은 누구라고? 확실해요? 그러니까 주인은 주인 행세를 해야 나라가 바로 선다 이거야. 응? 그러니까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 선포할 때까지도 국민들이 몰랐던 거야. 심지어 나하고 가까운 목사님들도 아니 왜 계엄령을 선포해서 세상을 시끄럽게 만들어. 이미 윤석열 대통령은요, 나라가 중국과 북한으로 넘어갈 줄 이미 아는 거야. 아니까 결국은 마지막 질러대는 것이 뭐냐? 헌법 위에 서서 대한민국을 살려내기 위하여 계엄령을 선포했다 이 말이야.
아멘.
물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계엄령 선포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두 손 들고 말씀.
이야, 대전이 왜 이렇게 갑자기 똑똑해졌어? 다시 한 번만 더. 여러분이 대통령일지라도 현재 상태 같으면 계엄령을 선포하겠다. 두 손 들고 만세. 확실해요? 김학성 교수님.
예.
그러니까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 선포 안 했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개구리 전법으로 삼켜가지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중국으로 넘어가 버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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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국화 또는 북한화가 됐겠죠, 목사님.
그렇죠.
예, 예.
자, 그러면 자유발언 세게 한번 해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오줌을 줄줄 싸도록.
예.
그 헌법 많이 아는 거 가지고 뭐예요? 여태 좀 보따리 풀어놓고 오줌을 다 줄줄 싸도록 해가지고 말이야.
저 헌법 보따리를 많이 못 푸는 이유가 아까워서요.
네. 아, <laughs> 내일 또 부산에 가서 풀으려고 그러지?
근데 목사님, 제가 요것만 말씀드릴게요.
네. 응.
일조 이항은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그렇지.
저도 뭐 헌법 교수로서 잘 알고 있는데 제가 그동안에 삼십 년 동안 알아왔던 일조 이항의 의미와 목사님을 최근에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일조 이항의 의미를 제가 구별해 보니까 제가 저는 형식적으로 일조 이항을 알았는데 우리 목사님께서는 역시 광화문의 사령관이시기 때문에 일조 이항이 갖고 있는 그 깊은 뜻을 정확하게 깨우치시고 국민들에게 알리면서 같이 움직이게 하는 그런 일을 하셨기 때문에 역시 목사님은 에, 이 우리 광화문의 총사령관 맞다는 생각이 또 들어요, 목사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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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광화문이 아니었으면 이미 벌써 대한민국은 북한으로 넘어갔어요. 내가 광화문 운동을 칠 년 했는데 만약에 내가 광화문 운동을 칠 년 안 했으면 윤석열이가 대통령 될 수 있어서 없었어? 그건 물론 나 혼자 한 게 아니지. 여러분하고 같이 한 것이지. 다시 한 말이에요. 우리가 광화문 운동을 칠 년 안 했으면 윤석열 대통령 될 수 있어서 없었어? 윤석열 대통령이 안 되고 이재명이가 대통령 됐으면 오늘날 대한민국이 어떻게 됐을까? 없어요, 없어. 끝났다 이 말이야. 이해가 돼요? 그러면 이제 내가 여러분에게 다시 단단히 다짐을 받는데, 왜 우리가 국민저항권을 주장할 수밖에 없냐? 국민저항권은 뭐냐? 여러분들이 주인이다 이거야. 이게 국민저항권이야. 동의하십니까? 아니, 헌법학자도 말했잖아요. 옛날에는 헌법 조문만 외워가지고 알았는데 전광훈 목사를 만나고 나서 국민의 주인이 여기 광화문이라는 것을 알게 됐다고 말, 내가 헌법학자보다 더 낫다니까요.
물론이죠, 목사님. 예.
맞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장로님이니까 나는 목사니까 나한테 못 까불어. 그러니까 <laughs> 다 알면서도 괜히 이렇게 말하는 거야.
네.
그러면 여러분이 주인 맞아요? 맞습니다. 주인은 주인 행세를 해야지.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내가 한 가지씩 이제 물어볼게. 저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이 새끼들을 이번에 삼월, 삼일절에 국민저항권을 발동하여 싹 없애기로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지금요 가짜로 재판하고 있는 저기 헌법재판소 저 새끼들 어떻게 해야 돼? 저거 다 해산시키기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만세!
그래서 광화문에 천만 명이 모여야 된다 이 말이야. 이해가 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거 얘기할게. 공수처, 공수처 해체 시켜야 돼, 안 시켜야 돼? 시켜야지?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거, 제일 기뻐하는 거 말할게. 여의도 국회의원 삼백 명 저놈들 다 해체시켜야 돼, 안 돼? 이게 바로 국민의 뜻이라고. 주인이 지금 여러분이 주인의 자리를 찾았어요. 삼월 일일 날 우리가 끝장내겠다는 거야. 동의하십니까? 이게 바로 국민 저항권이란 말이에요. 국민 저항권. 국민이 주인이 돼야지. 근데 아까 말했듯이 여러분들이 텔레비 보면서 나는 윤석열을 지지해, 나는 우파야, 첫날 해봤자 소용없어. 광화문에 한자리에 모여야 돼. 모여서 전 국민과 특별히 이재명이가 인정을 해야 돼. 뭐냐? 하하, 이제 틀렸다. 내가 갈 곳은 깜빵밖에 없구나. 이것을 확인시켜 주는 것이 국민 저항권이단 말이야. 국민 저항권.
아멘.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중반대, 나는 개인적으로 육십 퍼센트 넘었다고 생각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 넘은 거 알아요?
아니다!
확실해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에 김용현 국방부 장관, 이분이 지금도 나는 현재도 난 국방부 장관이라고 생각해. 이분이 나한테 편지가 왔어요. 편지가 뭐라고 왔냐? 광화문에서 목사님이 제대로 가르치기만 하면, 그리고 특별히 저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를 조작한 거 이것만 설명 잘해주면 윤석열 지지율이 구십 퍼센트 넘어간다는, 구십 퍼센트. 아니 나한테 편지가 왔다니까. 편지가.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결과 없는 일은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하고 칠 년 동안에 광화문 운동한 거에 대해서 후회해요? 기뻐요?
확실해요? 진짜요? 이번에 끝장내자 이 말이야. 끝장내자고. 언제만 세월이 이번에요. 이번에 만약에 삼일절 날 이게 천만 명 안 모이면요, 일제시대 때로 넘어간 것보다 더 비참해요. 더 비참합니다. 중국 놈들이요, 좀 무서운 놈들입니다. 자, 이제 자유발언 세게 한번 해주시죠.
예.
네.